지난해 이월 칠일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들의 사십 퍼센트인 백오십여 명이 울산에 정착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. 이들의 정착을 두고 논란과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다행히 언어와 문화 차이를 극복하며 지역사회에 잘 스며들고 있는데요. 지난 일 년을 신혜지 기자가 되돌아봤습니다.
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 등굣길. 하지만 학생들 손에 들린 작은 봉투엔 낯선 외국 이름과 인사말이 적혀 있습니다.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전학생들이 한국 친구들에게 줄 선물을 들고 처음 학교에 간 날입니다.
Thanks from Korean government, from, from Korean people to help help us for registration of our children in school, and they are able to attend in Korean school. Thanks.
입학한 지 한 학기 만에 한국어 실력이 부쩍 늘었고
안녕하세요. 저는 스루시예요. 현대중학교 다녀요. 아, 만나서 반가워요. 감사합니다.
일 년 뒤 초중 고등학교에서 열일곱 명이 무사히 졸업했습니다.
선생님과 멀어져서 눈물이가 나올 것 같아요. 친구들 선생님과 더 만나면 좋겠어요.
사회의 한 구성원으로도 자리 잡고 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들이 아버지와 같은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.
아들이 아, 나와 함께 일하고 가족을 두는 것이 어, 자랑스럽습니다.
현재 울산 동구에 사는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와 그 가족들은 모두 백오십육 명. 이들이 낯선 이방인에서 옆집 이웃으로 거듭나기까지 마냥 쉬웠던 건 아닙니다. 학교와 직장, 다문화센터를 오가며 언어와 문화, 법교육까지 꼬박꼬박 참여해 한국 사회에 녹아들려는 부단한 노력이 있었습니다.
그리고 일상에 병원을 가시거나 마트를 가시거나 할 때 예전에는 혼자서 절대로 못 하셨어요. 언어가 너무 언어의 장벽이 크다 보니까. 근데 이제는 혼자서도 그런 걸 할 수 있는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.
정착 초기만 해도 백오십여 명이 한꺼번에 울산에 들어오다 보니 일부 주민들은 강한 반감을 보이기도 했지만 해가 바뀌고 이젠 대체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.
아무래도 또 우리나라도 다문화 같은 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소통하고 교류해야 되겠죠. 여기서 잘 적응하시고 앞으로도 음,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.
한국어도 배우려고 노력도 많이 해주고 항상 친하게 지내주려고 열심히 노력해주는 모습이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낯선 타국에서 고군분투하며 새로운 희망을 꿈꾸게 했던 지난 일 년. 정착 일 주년을 맞아 아이들이 지역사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그린 그림엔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듯한 해가 활짝 떴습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